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비전스쿨 운칠기삼 두 번째 시간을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이슈 다룰 건데요. 첫 번째가 아이템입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뭐냐면은 이 회사가 과연 가지고 있는 그 제품에 대해서 이 품질력과 가격과 성분이 요즘에 트렌드랑 맞는지, 그리고 과연 정확한지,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하고선 사업을 시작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이렇게 슬라이드 보이시죠? 예. <laughs> 자, 요즘은요, 물론 요즘이 아니라 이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무조건 중요하죠. 제품이 품질이 안 좋고요, 가격이 안 좋고요, 그 다음에 성분이 안 좋으면은 사업을 할 수가 없잖아요. 물론 가격적인 부분은 사람마다 좀 틀리기도 합니다. 우리 회사 제품은 너무 좋아요. 그래서 가격이 너무 비싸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되는 케이스도 있지만 첫 번째 품질은 무조건 좋아야 되겠죠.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그래서 이 회사의 제품 품질 좋냐? 사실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서 제품 품질 안 좋은 데가 어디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제품이 안 좋은데 어떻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됩니까? 다단계라는 이미지도 그렇게 강한데요. 그래서 보통 회사들은 품질적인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두 번째 성분적인 부분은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최근에 이슈가 뭐냐면 여러분들 친환경, 무독성 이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각광을 받지 않습니까? 요즘 화해 어플만 <laughs> 봐도 많은 회사들, 특히나 시중에 있는 뭐 아모레퍼시픽이라든지 LG생활건강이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가장 많은 타격을 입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성분표 화해 어플 600만 명이 가입한 이 화해 어플 때문에 요즘 많은 타격들이 입고 있죠. 왜냐하면 안 들어가야 될 제품들이 많이 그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회사 제품이 과연 안 좋은 제품들은 뭐가 들어가 있는지 이런 것들도 정확히 좀 파악하실 필요가 있어요. 최근에 이슈는 무독성입니다. 친환경 제품이고요. 그래서 우리 회사의 제품을 객관적으로 바라봐 주셔야 돼요. 우리 거 숨기면 안 되고 우리 회사의 제품이 과연 뭐가 들어가 있는지 스폰서들 말만 듣지 말고요. 제발 좀 보세요. 보시고 과연 우리 회사에는 안 좋은 제품이 있는지 없는지 파악하시고 사업자들한테 전달하시고 소비자들한테 전달하셔야 되는데, 우리 회사의 제품이 너무 싸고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이상한 거 많이 들어있다 그러면 이게 점점 밀려나가요. 점점 밀립니다. 실제로 지금 아모레퍼시픽이라는 이런 회사들이 이제 매출이 좀 감소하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친환경적인 이슈들이 계속해서 떠오르는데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슈에서 밀리고 있는 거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가격입니다. 가격은요, 이거 사실 되게 상대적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비싼 걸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싼 걸 좋아하는데 기본적으로 싼 걸 좋아하죠. 웬만한 사람들은. 예, 그렇습니다. 특히 화장품이나 많은 제품들, 요즘에 애터미가 사실 1분기 때 암웨이를 거의 이겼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잘하면 올해 애터미라는 회사가 암웨이를 누르고 1, 2위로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경쟁력의 가장 중요한 원천은 바로 가격이었습니다. 가성비죠. 이 가격은요, 무엇과도 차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것과도 차별화가 됩니다.
제품은 다들 비슷할 수 있어요. 성분 요만큼 좋고 이런 것들은 할 수 있는데 가격은요, 절대적인 경쟁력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가성비 회사들이 뜨고 있잖아요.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 가성비는 절대적인 차별성 우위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인지해 주시고 사업을 펼쳐 주실 때 우리 회사는 이런 부분들, 특히 제품에서 품질, 가격, 성분에서의 절대적인 우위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잘 파악하시고 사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운칠기삼 회사를 선택하거나 여러분들 외적 요소들을 선택할 때 두 번째 고려하셔야 될 제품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세 번째는 마케팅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케팅이라는 건 보상을 의미해요. 보상. 예, 보상을 의미하는데, 첫 번째, 공정한 보상이 되는지, 두 번째, 소비자 마케팅을 하는지, 세 번째, 재구매 마케팅을 하는지, 요 세 가지를 반드시 파악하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 첫 번째, 공정한 보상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특히나 많은 네트워커들이 제일 취약한 게 바로 보상 부분이잖아요. 보상은 희한하게 사업자들이 자꾸 미루려고 해요. 배우고 싶지 않아서. 왜? 복잡해 보이니까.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돈을 버는 사업인데 이 돈을 버는 플랜 자체가 보상 플랜이지 않습니까? 이 보상 플랜을 제대로 마스터하지 않고 사업하면 무조건 실패한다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었죠. 그쵸? 근데 여기서도 우리 회사의 보상은 과연 공정한지, 함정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항상 보셔야 됩니다. 많은 회사들이 많은 함정을 가지고 있어요. 뭐 fresh out이 된다라든지, 그 다음에 내가 소실적에서 후원 보너스 또는 팀 보너스를 받아갈 때 여기에 소실적 실적이 뭐 100만 원이 돼야 된다라든지, 이러한 어떻게 보면 드러나 있지 않은 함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예로 얼마 전에 이제 런칭한 해외 회사죠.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요, 보상률이 70%가 넘어요. 저 보고서 되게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런 보상이 있을 수 있지? 아니나 다를까 바로 캡 조정, 캡 조정, 캡 조정. 사람들을 끌어모으긴 되게 좋잖아요. 보상 플랜이 막 35%가 아닌 70% 막 주면은 되게 많이 받으니까. 근데 그거 캡 조정 됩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은요, 무조건 35% 규정을 따르지 않으면 사업을 할 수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더니 벌써 보상 플랜 바꾼다, 뭐 바꾼다, 뭐 바꾼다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회사의 보상이 함정이 없는가를 정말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회사의 존폐 위기예요. 왜냐하면 제가 전사에서 되게 큰 위기감이 한번 왔었는데 그게 바로 캡 조정 이슈가 왔었을 때입니다. 너무 과지급을 한 거예요, 초반에. 그러다 보니까 연말에 돼서 3개월간 캡 조정을 하는데, 즉 제 오피스에 100만 원이 찍혀 있어요. 근데요, 제가 실질적으로 받는 돈은 35만 원밖에 못 받아갔었습니다. 그때 사업자가 굉장히 많이 떠났어요. 신세 회사들이 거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 회사 보상 많이 준다? 다 함정이에요. 조심하십시오. 이 부분 제가 반드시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유지 있잖아요. 유지하는 거. 여러분들 뭐 바이너리 회사는 보통 한 10만 원 정도 유지하는데 우리 회사의 유지 비용이 너무나 크지 않냐, 이것도 보셔야 됩니다. 보통 Breakaway 회사들이 보통 유지가 굉장히 높죠. 예, 높은 편인데 여러분들께서 우리 회사의 유지, 즉 뭐 패키지를 구매 안 하더라도 매월 유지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 높다 이러시면 이것도 보상의 함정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회사는 오래 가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사업 자체도 힘들지만 여러분들 파트너들이 이걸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는 것도 굉장히 힘들다라는 사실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비자 마케팅입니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소비자 마케팅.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데요. 자, 우리 회사에 1000명의 사업자가 있습니다. 아니, 10,000명의 사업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근데 우리 회사가 100억의 매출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35% 규정상 어떻게 해야 되죠? 35%인 35억을 사업자들한테 나눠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10,000명이면요, 1인당 35만원씩 가져가는 이슈가 됩니다. 맞죠? 근데요, 만약에 우리 회사의 사업자가 10,000명 중에서 1,000명밖에 안 되고 9,000명이 소비자라고 생각해보죠. 소비자는 저희 보상책에 들어와 있지가 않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분들은 돈을 안 주니까 1,000명한테만 35억을 나눠주면 어떻게 되죠? 350만원. 예, 1인당 350만원씩 가져가잖아요. 괜찮네요. 근데 만약에 우리 회사에 10,000명의 사업자, 소비자 중에서 100명만 사업자고 나머지 990명이, 아니 9,900명이, 예, 9,900명이 소비자라고 생각한다면 이 100명한테 1인당 돌아가는 돈이 3,500만 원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이슈예요. 우리 회사에 소비자가 없고 사업자만 있다. 이런 회사는 인세가 안 돼요. 그리고 사업자 돈을 별로 못 받아요. 왜냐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나눠 가져야 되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되게 중요한 이슈입니다. 이거 많은 분들이 모시는데 이건 제가 한번 다시 다룰 거예요. 근데 요 이슈가 있어서 우리 회사에 소비자가 많은지 사업자가 많은지 이걸 반드시 파악하셔야 됩니다. 사업자가 소비자다 아니에요. 사업자가 소비는 당연하지만 소비자도 많아야 돼요. 그래야지 저한테 돌아오는 보상이 훨씬 더 많다고요. 이유는 왜? 소비자는 뭘 안 가져가죠? 저희 보상을 안 가져가기 때문에 저희 회사의 매출에서 35%를 누가 가져가냐면 소비자들이 많이 올려주면 누가 가져가죠? 제가 가져가죠. 사업자가. 그러니까 사업자가 많은 회사보다는 소비자가 많은 회사가 보상이 훨씬 더 많이 풀립니다. 이거를 갖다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아셔야 돼요. 요 핵심 내용은 제가 한번 더 다룰 겁니다. 자, 세 번째가 재구매 마케팅인데요. 여러분들, 우리 회사에는 패키지만 판매를 해요. 초기 사업 패키지. 이것만 계속 구매하게끔 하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건 인세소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제품을 샀어요. 10,000원짜리 사든 뭐 패키지를 사든 샀는데 이 제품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재구매가 꾸준히 일어나가는 시스템이 되면 이게 바로 인세소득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인세소득, 권리소득을 만드는 사업이라고 하는데, 만약 우리 회사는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고 패키지만 팔아야 되는 이런 팩마케팅만 하고 있다. 이러면 여러분들께서 진짜 고민해 보셔야 돼요. 제가 전사에서 그런 케이스였지 않습니까? 저희는 400만원짜리 패키지를 팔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진짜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방판 사업하고 거의 비슷한 구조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요, 사업 자체도 힘들어지지만 결과적으로 이게 인세랑 연결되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구조가 안 만들어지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파악하시고, 우리 회사는 공정하게 함정이 없는 보상을 갖고 있는가? 두 번째, 소비자들을 많이 만들 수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본질을 갖다가 잘 이행해가는 회사인가? 세 번째는 재구매가 꾸준히 일어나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가? 이 세 가지를 반드시 파악하고 여러분들 회사를 선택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외부적인 환경 요인에 의해서 실패하는 케이스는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비전스쿨 운칠기삼편 두 번째 시간, 아이템과 마케팅, 아이템은 제품을 의미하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제 강의를 듣고선 좀 반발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은 본인의 패러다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 프레임이 있어요. 우리 회사에서 들었던 거하고 당신이 얘기하는 거하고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보는 관점, 저는 어떻게 보면은 프리미엄급 회사에서도 있어 왔고, 그 다음에 지금 가성비 회사에도 있어 봤잖아요. 근데 전체적인 이슈를 본다면은 지금 요 프레임들이 거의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께 비전스쿨로 강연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감 없이 한번 들어보시고요. 만약에 우리 회사가 이렇지 않다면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 전체적인 점수를 갖다가 한번 파악해 보시고, 만약 내가 선택할 회사들, 이런 회사들, 앞으로 내가 선택할 회사들이 운칠기삼으로 봤을 때 70점이 안 된다 그러면 그 회사는 좀 버려두시고 다른 회사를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요, 여러분들 능력만 가지고 분명히 안 된다, 이거를 갖다가 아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비전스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